네, 두 분의 취향이 담긴 갓템들을 보니까 더욱더 기대되는데요. 먼저 박태윤 씨의 갓템부터 만나볼까요?
음. 이거는 바로 오겹솜이에요.
오.
그냥 일반 화장솜 아니에요?
어. 보면은 다섯 겹의 구조로 돼 있는데 제일 바깥면은 얼굴의 각질을 닦아낼 수 있는 그물 구조.
네. 음, 네. 힘이 좀 있네요.
그죠, 그죠.
네.
그리고 한 겹 한 겹이 지금 다 이렇게 분리가 돼요. 오겹 이 화장솜은 사실 시중에서 구할 수는 없어요, 아직은요.
아, 이거 직접 선생님께서.
예. 예, 예. 오겹 화장솜을 들고 나온 이유는 토너 세안을 조금 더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약간 이런 방법을 생각을 해봤고요.
네.
아침에 일어나면 저는 세수를 안 해요.
Ew.
<laughs> 그냥 이걸로 닦아내요, 얼굴을. 사람 피부한테 제일 좋은 건 결국은 자기 기름일 거 아니에요.
음, 네.
그죠? 내 기름, 내 어떤 피부의 보습 인자를 유지를 하고 세안을 하자 싶어서 추천하라는 게 바로 이런 토너 세안.
아.
네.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닦으면 이거 자체가 약간 질감이 있기 때문에 이런 피지 같은 데가 잘 이렇게 깎여 나와요.
아.
그래서 요거를 딱 띄어가지고 한 개씩 띄어가지고 얼굴 딱 붙여.
하나하나씩 정말 많이 세이브가 되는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
제품도 그렇고 너무 좋은데요?
그죠?
블랙헤드를 제거하는 효과적인 방법이 있을까요?
블랙헤드 제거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. 피지를 녹이는 토너라고 해야 되나? 리퀴드가 있어요.
네, 네,
바하라고 비에이치에이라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는 걸 시중에서 찾다 보면 있어요.
네, 네.
브랜드마다. 그거를 꾸준히 쓰면은 이제 피지가 녹아요. 그러면은 서서히 녹아서 피부가 깨끗해지기 때문에 그 방법이 좋아요.
어,
음.
음,
킴구삼님, 홍조 가리는 특별한 메이크업이 있나요?
네, 네, 네,
파운데이션은 크게 두 가지 컬러예요. cool tone, warm tone이라고 해서 쿨 톤은 핑크 계열이고 웜 톤은 옐로우 계열이에요.
네, 네, 네.
홍조가 있는데 핑크빛의 쿨 톤을 쓰면은 더 붉어 보이겠죠, 그죠?
그죠, 더 부각이 되죠. 네.
같은 양을 쓰더라도 노란 계열의 웜 톤의 파운데이션을 쓰는 게 홍조에는 훨씬 더 효과가 있죠.
피부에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난 후에 코 화장만 일어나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급히 그냥 파우치에 있는 걸로만 수정해야 될 분들이 많잖아요. 그러면 그런 퀵 팁 어떻게 하면?
그 면봉에 리무버가 이렇게 똑 하면 발라져 있는 면봉이 있어요.
네. 어, 그런 네, 제품 있죠.
그거는 사실 그냥 파우치 몇 개 갖고 다니면서 저는 특히 눈 주위 같은 경우는 다시 닦아내고 다시 바르긴 하거든요.
네.
예, 지금 제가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해서 결국은 각질이 일어난 부위를 어떻게 잠재우려고 해봤자 다시 일어나니까 그 부위를 좀 닦아내고 메이크업을 다시 하는 게 사실은 좋아요.
차라리
음.
음.
수정 화장이라는 게 결국은 그거 자체 막 자기 얼굴 보고 이렇게 따듬고 좋아하는 사람이 되어야지 그게 일이라고 생각하면 화장 못하죠.
네. 음, 네.
음.